단원이 완전히 바뀌어서 이제 이건 도형도 아니고 이제 경우의 수 파트로 넘어왔는데, 경우의 수하고 이제 확률을 같이 배우는 거죠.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거를 기반으로 나중에 고등학교 때 다시 이 내용을 배울 텐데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때는 많이 어렵고, 학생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중학교 때 이 경우의 수를 공부도 하고 확률도 공부한 다음에 고등학교 때도 하는 거다 보니까 익숙하기도 하거니와 수학적 기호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좀 할만하다 좀 느끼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이 교과는 원래 어려운 교과입니다. 근데 중학교 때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이게 쉬워 보이는 것뿐이지 고등학교 가시면 선생님 무슨 말을 하는지 아마 이해되실 겁니다. 그때는 국어적 해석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문장을 못 알아들어서 못 푸는 친구들도 많기, 그러니까 수학 실력이 부족한 게 아니고 문장 해석을 완벽히 잘못해서 틀리는 건 많으니까 평소에 책도 좀 자주 읽으시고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자, 용어를 좀 알아봅시다. 그래서 주사위를 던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경우의 수를 다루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주사위 관련된 문제, 경우의 수 중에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게 주사위 관련된 문제인데, 주사위를 던진다. 얘를 시행이라 불러요. 행동을 하는 겁니다. 어떤 행동을 시작했을 때 그리고 시행이라 부르고, 그다음에 어떤 시행을 하게 되면 주사위를 던졌죠? 그럼 구체적인 결과물이 있을 겁니다. 소수의 눈이 나온다. 자연수에서 소수는 약수에서 두 개인 숫자겠죠? 소수의 눈이 나온다. 이게 사건입니다. 경우에서 말하는 사건. 그럼 그 소수의 눈에 가지수가 있을 거예요. 소수는 2, 3, 5가 있을 테니까요. 이게 몇 가지죠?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라는 케이스를 경우의 수라 부르는 거예요. 그 사건의 가지수. 이게 경우의 수입니다. 그러니까 동전을 던진다, 주사위를 던진다, 사람을 일렬로 세운다, 뭐 이런 것도 다 시행이고, 거기서 이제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겠다가 사건이며 그 사건에서 발생하는 가지수를 경우의 수라고 부르고, 그 경우의 수를 계산하다 보니까 한 사건에 대한 경우의 수도 있겠죠. 그지 서윤아? 한 사건에 대한 경우의 수도 있겠지만 사건이 두 개 이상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두 개 이상의 각각 사건의 가지수를 어떨 때는 더해야 되고 어떨 때는 곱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죠. 그 이제 구분하는 방법인데, 책에 보면 합의 법칙, 곱의 법칙 뭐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근데 합의 법칙은 간단한 예를 들면 이겁니다. 행복한 우리 집이 있어요. 즐거운 우리 학교로 갑니다. 버스 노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 100번과 101번. 지하철 노선이 세 개가 있어요. 1호선, 2호선, 3호선. 이렇게 돼 있고, 행복한 우리 집이 있어요.
즐거운 우리 학교를 갑니다. 근데 가운데 도서관을 거칠 겁니다. 버스 노선이 집에서 도서관까지 100번, 101번. 도서관에서 학교까지 지하철 1호선, 2호선, 3호선이에요. 자, 위 케이스와 아래 케이스에서 내가 집에서 출발하여 학교로 갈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교통수단의 가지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위에는 버스 노선이 일단 두 가지고 지하철 노선이 세 가지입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죠. 버스 노선이 두 가지고 지하철 노선이 세 가지예요. 그럼 위에서는 집에서 학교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죠? 위에 있는 거는 집에서 학교로 갈 수 있는 경우의 수 다섯 가지겠죠? 100번 탄다 아니면 101번 탄다, 지하철 1호선, 2호선, 3호선을 타는 거니까요. 됐니? 그럼 경우의 수는 계산상 답이 다섯 개가 나오는 이유가 버스 노선 두 가지와 지하철 노선 세 가지를 더한 것처럼 보이더라는 얘기죠. 그런 의미로 답을 구한 것 같아요. 밑에 있는 거는 집에서 도서관 거쳐서 학교로 가는 겁니다. 자, 집중하세요. 집에서 도서관 거쳐 학교로 가는 겁니다. 근데 집에서 도서관 가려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죠? 두 가지예요. 도서관에서 학교 가려면 경우의 수는 세 가지인데, 그럼 집에서 도서관 거쳐 학교로 갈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면 100번 타면서 1호선 타서 이제 학교로 갈 수 있겠죠. 100번 1호선 한 가지, 100번 2호선, 100번 3호선, 100번, 101번 1호선, 101번 2호선, 101번 3호선 총 몇 가지예요? 6가지야. 이 6가지 답은 왜 나온 것처럼 보이냐면 얘네들이 곱한 것처럼 보이더라는 얘기죠. 그럼 버스를 탄다는 경우의 수 두 가지와 지하철을 탄다는 경우의 수 세 가지, 각각 사건의 경우의 수를 위는 덧셈하고 아래는 곱셈하는 가장 극단적인 이유는 뭐냐면 위는 그 두 가지 사건이 동시에 발생할 수가 없고요. 아래는 그 두 가지 사건이 동시에 발생하거나 혹은 순차별로 발생하는 겁니다. 순차별 발생은 같이 둘이 같이, 그러니까 여기 느낌상 보면 버스를 타면서 동시에 지하철을 탈 수는 없잖아. 사람 몸이 하나인데. 근데 버스도 타고 그리고 지하철도 타고 순차별로 시간을 두고 차이를 두지만 결국은 모두 다라는 개념이죠. 모두 발생. 동시에 발생하지 않으면 덧셈이고 동시에 발생하면 곱셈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덧셈 같은 경우는 문장에 보면 또는 이란 말이 많아요. 뭐뭐 이거나 라는 문장에 보면 아, 이건 각각 사건을 덧셈하는 케이스인 거고, 그 다음에 곱셈하는 케이스는 그리고 뭐뭐이고, 아까 말한 것처럼 동시에 모두 뭐 이런 말이 나오면 아, 이건 각각 사건을 곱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이제 이런 거죠.
위에 있는 합사건의 대표적인 예는 내가 이번에 저녁을 먹을 생각이야. 그래서 식당에 들어왔네. 근데 이 집은 메뉴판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밥류, 면류. 근데 밥류의 종류가 두 가지, 면류의 종류가 세 가지. 난 이 집에서 메뉴 하나를 선택해서 저녁을 먹을 생각이야. 메뉴 하나를 선택해서 저녁을 먹을 생각이에요. 그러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메뉴의 개수는 덧셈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밥을 선택하면 면은 안 먹겠다는 뜻이고, 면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는 얘기는 나머지 경우에서는 밥을 안 선택하겠다는 뜻이니까 무엇인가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 나머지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이런 케이스는 합으로 보시면 되고, 뭐 이런 경우죠. 내가 이제 미팅을 나갈 생각이에요. 미팅 나가서 좀 이쁘게 잘 보이고 싶어서 옷을 선택하는데 윗도리의 가지수가 두 가지, 아랫도리의 가지수가 세 가지예요. 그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코디, 옷을 입을 때 코디의 가지수는 몇 가지죠? 여섯 가지입니다. 이건 서로 곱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하나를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는 포기가 되는 건가요? 야, 윗도리 선택해서 아랫도리 안 입어. 말이 되냐? 아랫도리 선택해서 윗도리 안 입어. 큰일 나죠. 이건 잘못하면 경찰에 끌려가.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위아래를 동시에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동시에 순차별 발생, 모두 발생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는 곱의 개념이 선택된다는 뜻이죠. 지금처럼 간단한 예를 말씀드린 것처럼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하지 않을 때, 하나 선택하면 나머지 하나는 버려져야 될 때, 그때는 합이고, 두 개를 모두 다 선택할 때는 곱의 개념으로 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뭐 문제는 안 어려워요. 읽어보시면 금방 하실 수 있는 문제니까. 네, 생략하도록 할 테고, 여기는 이것만 좀 기억할까요? 여기는 뭐, 여기 책에다 뭐 써놓으시냐면 주사위죠. 주사위를 n번 던져요. 그때 발생하는 경우의 수는 6의 n제곱입니다. 주사위 하나를 던집니다. 그럼 경우의 수는 6가지예요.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집니다. 그럼 하나당 6가지, 6 곱하기 6이지. 동시에니까. 혹은 동시에 던진다는 말 같은 말이 하나를 던진 다음에 이어서 다시 그 주사위를 또 던지는, 두 번 연속 던지는 것도 결론 두 개를 동시에 던지는 경우와 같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세 개면 6 곱하기 6 곱하기 6이니까 6의 n제곱이 될 테고, 동전을 n번 던져요. 그럼 그때 발생하는 경우의 수는 2의 n제곱입니다. 아시겠죠? 네.
하나만 더 한다면 가위바위보를 가위바위보를 n명이서 합니다. 그럼 그때 발생하는 경우의 수는 3의 n제곱 가지가 됩니다. 한 사람이 낼 수 있는 게 세 종류거든요. 가위바위보. 야, 너도 세 종류? 그럼 나도 세 종류. 너도 세 종류. 그럼 3, 3, 3을 반복적으로 곱하는 거니까 3의 n제곱 형태로 경우의 수가 발생한다. 가장 기본적인 경우의 수들이니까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문제 너무 어렵죠? 네, 이거 하시기 바랍니다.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입니다. 자, 여기는 말이 너무 긴데 요약해서, 요약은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분류해서 말씀드릴게요. 상황 분류해서 바로 예를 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반에 A, B, C, D, E 5명이 있는 거예요. 이 5명을 내가 일렬로 세울 거야. 근데 선생님이 나한테 이걸 일렬로 세울 수 있는 권한을 주셔서, 야, 한결아, 이 5명을 네가 한번 일렬로 세워볼래? 처음에는 이 5명을 모두 일렬로 세우는 겁니다. 5명 모두 일렬로 세우기. 그럼 이런 느낌이잖아요. 자리가 5자리가 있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5자리. 그럼 첫 번째 자리 있잖아요. 순서별을 봤을 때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학생의 가지수는 몇 가지인가요? 5가지입니다. 한 가지가 아닙니다. 어차피 한 명만 오는 거 아닙니까? 아니고 내가 고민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말해요. 자, 맨 앞에 누굴 놓지? A를 맨 앞에 놓을까? B, C, D, E 경우에서 생각할 수 있는, 고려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5가지라는 얘기죠. 그 다음 몇 가지예요? 4가지, 3가지, 2가지, 1가지. 이해됩니까? 맨 앞에 5명, 한 명 빠져나왔어. 그럼 남은 4명 중에 누구? 또 빠져나가. 그럼 남은 3명 중에 누구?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마지막 자리에 남아있는 한 사람을 배열하는 경우의 수까지 해서 총 이렇게 경우의 수가 나올 겁니다. 두 번째, 5명 중에 5명 중 3명을 뽑아서 그 뽑아낸 3명을 일렬로 세울 겁니다. 일렬로 세운다는 얘기는 순서 있게 배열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럼 5명 중에 나는 3명만 뽑을 거니까 자리가 몇 자리만 필요하죠? 3자리만 필요합니다. 여기서 대답 잘 하셔야 돼요. 보통 다 보면 답을 둘 중에 하나로 꼭 대답하는데 맨 앞에 쓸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5가지입니다. 가끔 이제 3가지라 말하시는 분 계신데 여기 맨 앞에는 어쨌든 A, B, C, D, E 5명 중에 한 명이 올 겁니다. 그 다음은 4명 중에 한 명, 그 다음은 3명 중에 한 명, 그 다음은 없어요. 자리가 없으니까 더 이상 뽑을 수가 없습니다. 되셨죠? 3명이랑 끝이 3이 아니고 자리가 3개이기 때문에 하나, 둘, 세 자리의 경우의 수만 계산한 겁니다.
아셨습니까? 이게 만약 세 자리가 아니고 네 자리였어. 그러면 뒤에 이게 하나 더 붙는 거예요. 한 자리 더 만들어야 되니까. 자, 이런 케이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보통 학교 시험에 자주 나오는 이제 기출 문제들인데 A와 B를 이웃하게 만듭니다. 이웃하게 일렬로 배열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웃이라는 말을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웃은 붙어 다니는 겁니다. 야, 저기 서연이하고 서윤이는 너무 애들이 친하니까 야, 떨어뜨려 놓으면 또 막 뭐 서로 막 보고 싶다 찡찡대니까 얘네들 붙여놔라. 그래서 서윤이하고 서윤이는 같이 다녀. 같이 붙여. 한결아, 네가 줄 세울 때 쟤네들 같이 붙여서 세워. 그러면 이제 서윤이가 자기가 가고 싶은 자리로 움직여요. 그러면 서윤이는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 서윤이가 움직이면 서윤이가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럼 그때는 이 사람은, 이때부터는 얘네가 두 사람이 아니고 몇 사람이 되는 거죠? 한 사람이 움직이는 겁니다. 결국은. 한 사람 움직이면 나머지는 따라 움직이는 거니까 A, B를 하나의 묶음으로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나의 묶음. 그럼 총 나머지 자리는, 나머지는 누가 남았죠? C 남고 D 남고 E 남고 몇 명을 배열하는 겁니까? 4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거니까 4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입니다. 4명을 4자리에 일렬로 배열하는 거니까. 이해됩니까? 4명을 4자리에, 원래 5명인데 이웃하면 한 사람 취급해서 4명을 4자리에 일렬로 배열. 4, 3, 2, 1의 곱이에요. 끝났나요?
그러면 A랑 B랑 위치가 어떤?
아닙니다. 그렇죠. 이거는 이웃한다 말의 이제 맹점이 뭐냐면 이웃은 붙어 다니는 거긴 한데 A, B의 순서가 매겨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현이가 앞에 쓰면서 그 옆에 그 뒷자리에 서현이가 쓸 수 있지만 서현이가 앞에 가고 서현이가 뒤로 갈 수 있으면 니네 이름이 너무 생각해보면 너무 똑같아서 말하다 보니까 똑같은 사람 말하고 있는 것 같아. 서현이, 서현이, 이렇게 서현이, 계속 서현이, 서현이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네. 어쨌든 A와 B가 이웃한다는 얘기는 A가 먼저 갈 수도 있지만 B가 먼저 올 수도 있어. 이 경우도 계산해야 돼요. 그럼 똑같은 케이스가 몇 번 발생하죠? 두 번 발생하는데 이게 중요한 거야. 위 몇 가지예요? <clears throat> 24가지. 위는, 밑에는. 그럼 이 답은 24 곱하기 24야? 24 더하기 24야? 이게 더하기인지 곱하기인지 구분하는 아까 방법이 있었죠?
합 아니에요?
위에 있는 사건을 사건 1번, 밑에 있는 걸 사건 2번이라고 합시다. 사건 1과 사건 2가 동시에 발생하면 곱셈이고 동시에 발생할 수 없으면 덧셈이에요. 동시에 발생할 수 있나요? A가 앞이면서, 아니 어떻게 자리가 A가 앞이면서 B가 앞일 수가 있어요? 그럴 수는 없잖아. 따라서 이 정답은 24 플러스 24, 정답은 48이 정답이 됩니다.
되셨죠? 이렇게 푸는 게 제일 좋은 풀인데 이걸 좀 풀이를 간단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일단 첫 번째, 4명을 일렬로 배열한다. 4명을 일렬로 배열한다. 4, 3, 2, 1의 곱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동시에 이거는 AB 리을통에 만들어서 4명을 일렬로 배열한다는 케이스고, 동시에 가만히 있어봐. AB끼리 자리 바꾸면 할 수 있지 않나? AB끼리 자리 바꾸면 한다는 얘기는 2명을 다시 일렬로 배열합니다. 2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2 곱하기 1입니다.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48이 나와요. 아셨나요? 네. 자, 그럼 이럴 수도 있다는 얘기죠. 문제를 바꿔서 AB가 아니고 ABC 3명이 이웃합니다. 그때 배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하시오. 그러면 이때는 ABC를 한 사람으로 묶습니다. 그럼 누구 남냐면 D 남고 E 남고 총 몇 사람을 배열하는 거죠? 세 사람을 1로 배열합니다. 3, 2, 1. 괜찮아요? 그 다음 뭐가 필요하죠? 아, 이때부터 아까 이렇게 이게 아까 말한 AB가 일렬로 배열되는 순서, AB가 올 수도 있지만 BA가 올 수도 있잖아. 그럼 위에 24가지, 아래 24가지 동시에 발생하지 않으니까 덧셈을 해야 된다는 건데, 이 풀이를 만약 여기에 적용하게 되면 이제 골치 아파진다. 이게 위에는 개념은 좋긴 한데 이 개념을 3명이 이웃하는 파트로 넘어가게 되면 이걸 고민해야 돼. 가만히 있어봐. A, B, C 한 묶음, 그 다음에 D, E를 이 세 집단을 일렬로 배열하는 케이스는 총 6가지가 나오는데 내가 고려하지 않은 게 뭐냐면 이 A, B, C의 일렬 배열이에요. 꼭 A가 맨 앞에, B가 가운데, C가 맨 끝에 올 필요는 없잖아. 그냥 셋이 붙어 다니면 되는 거니까. A, B, C로 올 수도 있지만 A, C, B, B, A, C, B, C, A, C, A, B, C, B, A. 총 몇 가지요? 6가지야. 하사라? 좀 이따 하고 같이 봐야지. 그럼 ABC로 오면서 이 순서대죠. AB 순서대로 오면서 DE랑 일렬로 배열하는 케이스가 6가지예요. 그럼 ACB로 오면서 DE랑 일렬로 배열하는 케이스는 다시 6가지. 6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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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가지를 몇 번 더 해야 돼? 6번 더 해야 돼. 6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이렇게 해야 돼요. 정답은 36가지. 근데 이 문제 너무 어렵잖아요. 이렇게 되면. 개념은 좋으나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합니다. 개념을 익히는 건 참 좋아요. 좋지만 현실적으로 이렇게 풀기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는 이 풀이를 씁니다. ABC를 일렬로 배열한다. 아니, ABC를 한 사람 묶는다. 그 다음은 D와 E가 남는다. 총 결론은 세 사람을 일렬로 배열한다. 첫 번째, 세 사람을 일렬로 배열한다. 3 factorial. 맞니?
아, 미안합니다. 아이고.
원래는 3 제곱하는 거 아니에요?
네. 미안해요. 그러면 이 수업을 지금 고등학생들도 하고 있거든. 고1 마지막에 보면 순열 조합이 나와요. 그래서 네, 나중에 네. 3명이 일렬로 배열되는 순서 3, 2, 1, 2입니다. 됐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간과한 게 뭐냐면, 그럼 이 집단 하나랑 D2를 일렬로 배열하는 순서는 6가지가 맞지만 이 안에서 지네끼리 뭐 하죠? 자리 바꿈 하잖아. 그럼 ABC가 다시 뭐가 돼요? ABC 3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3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거니까 또 다시 3, 2, 1입니다. 그럼 위에 6가지, 아래에 6가지. 얘네는 더해야 돼, 곱해야 돼? 이건 곱해야 되는 거죠. 이유는 이 세 집단을 일렬로 배열하는 동시에 이 안에서 ABC가 다시 자리바꿈하면서 경우의 수가 발생하는 거니까 정답은 36가지 이렇게 처리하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자, 문제를 바꿉니다. 다시. 네 번째, 이번에는 A, B를 양 끝에 배열합니다. 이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A, B를 양 끝에 배열해서 5명을 세울 겁니다. 그러면 이런 느낌이잖아요. A, B 양 끝이면 A가 맨 앞에 오고 B가 맨 뒤에 오고 이 사이 몇 명 오죠? 3명이 옵니다. C, D, E. 그럼 그 C, D, E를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3명을 일렬로 배열할 때는 3, 2, 1의 곱이고 4명을 일렬로 배열할 때는 4, 3, 2, 1의 곱이에요. 됐죠? 그럼 끝난 겁니까? 그러면 안 끝났죠. 왜 안 끝났어요? A, B가 양 끝이란 말이 순서가 매겨진 겁니까? 딱 이 순서만 되는 겁니까? 아니네요. 이 순서도 있잖아요. 양 끝에 오기만 하면 되거든. 나머지 3명 오면 되는 거니까. 그럼 또 하나의 경우가 더 발생한다는 얘기죠. 이걸 정확히 표현하면 이렇게 쓰는 게 맞다. 이 케이스를 본다면 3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 3 곱하기 2 곱하기 1인데 이 앞에 얘는 CDE를 일렬로 배열하는 케이스잖아. 그럼 AB는? A가 맨 앞자리에 온다라는 가지수 몇 가지예요? 한 가지입니다. 맨 앞자리에 A가 온다. 여기 맨 앞자리에 맨 앞자리 누굴 앉히지? 앉힐 걸 고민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맨 앞에 A가 오고 약속이 돼 있는 거니까. 맨 끝에는 B가 온다. 한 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맨 앞에 B가 온다. 한 가지. 맨 끝에 A가 온다. 한 가지예요. 근데 곱하기는 생략하는 것 뿐이지 정확히는 여기에 맞는 표현입니다. 그 위에 6가지, 아래 6가지 뭐 하는 겁니까? 덧셈. 왜? 동시에 발생할 수 없잖아. 이렇게 총 12가지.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아예 한 케이스의 계산법을 정리해놔요. 맨 앞에 A가 온다 한 가지, 그 다음에 맨 끝에 B가 온다 한 가지, 가운데는 3명의 일렬로 배열되는 순서. 근데 여기 안에서 뭐가 되죠? A, B의 자리가 이렇게 하면 따로따로 계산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3명 C, D, E를 일렬로 배열하는 거예요. 그럼 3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 한 가지. 그리고 맨 앞과 맨 앞과 맨 끝에 있는 그 두 자리에 A, B 두 명을 두 자리에 일렬로 배열하는 순서. 이렇게 됩니다. 2 곱하기 1.
정답은 그래서 6, 6, 6, 2, 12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아셨죠? 이렇게 처리된다. 원래는 합인데 간단히 풀이하면 저렇게 한 경우에 똑같은 케이스의 계산법이 두 번 나오기 때문에 곱하기 2를 처리해서 정리한다. 이것도 괜찮긴 해요. 그리고 네, 이 정도 하면 책에 나오는 일렬 배열 정도는 뭐 큰 문제 없이 잘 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시간이 많지 않아서 얘도 건너가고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수요일 날 남아있는 게 자연수 세우는 거랑 그 다음에 대표 뽑는 문제, 요거는 중요합니다. 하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지금 과제할 때 요 두 파트를 빼시는 거예요. 자연수 뽑는 거랑 대표 뽑는 거는 빼고 하는 거니까 어디까지 하시면요? 이 프린트에 여기까지 953번까지를 과제를 잘 해주시면, 953번까지 과제를 잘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요 D도 있어요. 요 D. 네, 프리뷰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여기도 975번부터는 일단 시험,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운 거 하는 겁니다. 975번부터 어디까지냐면요. 숫자 나오는 게 전부터니까, 숫자 나오는 게 없나요? 왜 숫자 나오는 게 없죠? 986까지. 네, 986까지. 그러니까 975부터 986까지도 과제로 푸셔야 됩니다. 아셨죠? 죄송해요. 책으로 묶어드려야 되는데 이거 묶으면 또 여러분 기다려야 돼서.
아니죠. 저희가 이 책을 맡기고 가면 저희는 이 과제 안에서 뭐
아니요, 죄송한데 그럴 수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가져가셨다가 한 번만 더 부탁해요. 한 번만 더 잘 과제 푸시고 수요일까지 그대로 잘 구기지 말고 잘 가져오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피타고라스도 가져와요.
네. 네, 피타고라스도 풀어야 되고 여기 오늘 배운 데까지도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피타고라스도 가져와요.
네, 당연히 가져. 책을 묶어야 되니까요. 다 가져와야 됩니다. 프린트는. 그리고 고생도 하셨어요. 그리고 이리 옮기셔서 그 6문제 뽑아놓은 거 문제 마무리하고 갑시다.